네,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양돈 농장에서 풍수지리가 왜 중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농장에서도 풍수지리가 중요하다고 하던데요. 무슨 의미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양돈 농장에서 풍수지리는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라서 다소 어리둥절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지만 제 경험상 이 풍수지리를 이해하는 것은 양돈 농장에서 돼지를 잘 키우는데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옛 선조들은 백성들이 편안하게 잘 살도록 하기 위한 조건으로 치산 치수를 강조를 했었는데요. 이것은 간단히 말하자면 물과 공기를 잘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차트에도 있듯이 남향 그리고 배산 임수, 다시 말해서 북쪽으로는 산을 등지고 있고 앞으로는 이제 물이 흐르는 그런 지형에다 집터를 마련하는 것을 명당의 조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그런 부분이 바로 이 명당의 조건이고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께서 많은 부분 연구가 되어 왔던 그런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한반도는 편서풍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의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그런 특성들이 있고요. 밤과 낮의 어떤 차이도 뚜렷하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계절이 아니라 우리는 육계절이라는 표현도 쓰게 됩니다. 가을에는 양쯔강 기단, 그 다음에 겨울에는 시베리아 기단, 또 여름에는 북태평양 기단이라든가 적도의 고온 다습한 이런 기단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농장에는 입기와 배기가 있게 되는데 그런 입배기에 외기의 환경에 의해서 상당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무창돈사로 시설이 굉장히 잘 구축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이런 계절적인 또는 지형적인 영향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게 됩니다. 여기 두 농장이 있는데요. 좌측에 있는 농장은 WSI 3000kg을 수시로 수차례 이렇게 달성했었던 농장입니다. 같은 지역에 있는 농장이고요. 또 우측에 있는 농장은 WSI 2000kg 전후에서 머무르는 열악한 그런 농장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지역에 있는 농장이고 또 시설이나 규모도 특별히 차이가 없는 그런 농장임에도 지형적으로 볼 때 좌측에 있는 농장은 북서쪽이 높은 산으로 막혀 있고 또 남동쪽은 트여 있어서 겨울에는 북서풍의 영향을 최소화시켜주고 여름에는 남동풍이 시원하게 불어와서 환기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우측에 있는 농장 같은 경우는 북서쪽이 터져 있고 남동쪽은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대단히 덥고 겨울에는 아주 추운 그런 지형적인 조건을 갖고 있어서 돼지를 키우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아주 붙어있는 서로 마주하고 있는 그런 농장인데요. 이 농장 역시 똑같은 그런 지형적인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북서풍이 이렇게 불 때는 특히나 바닷가 근처라서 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어오는데요. A농장 같은 경우는 산이 막혀 있어서 바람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대신 B농장 같은 경우는 바로 정면에서 북서풍을 맞게 되고요. 또 여름 같은 경우에도 이 태양이 서쪽으로 질 때 굉장히 늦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A농장은 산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태양이 빨리 져서 그림자가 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B농장 같은 경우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농장 중에 A농장은 2500km, 3000km 사이에서 늘 꾸준하게 성적이 잘 유지되고 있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겠고요. B농장 같은 경우는 실제 농장주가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농장주가 오더라도 어떤 관리자가 돼지를 키우더라도 B농장 같은 조건에서는 상당히 힘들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례는 우리가 구글 지도라든가 네이버 지도로 들어가서 그 농장의 주소를 치게 되면 농장의 방향을 볼 수 있고 주변의 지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농장의 그런 위치를 한번 구글 지도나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런 조건에 맞는지 그렇지 않은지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신축을 하거나 또는 농장을 매매를 하거나 하실 때 한번 그 농장의 주변 지형을 먼저 살펴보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해드린 그런 내용들을 고려해서 환경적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신다 그러면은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환경관리가 더 수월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